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빌리현의 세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를 왔냐면요, 남양주에 위치한 테니스 블라썸인데요. 여기가 알고 보니까 이제 생긴 지 2달 된 신상 코트고요. 심지어 실내는 이제 이틀 전에 오픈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를 어떻게 알고 왔느냐? 지인을 또 팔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 지금 저 거짓말이 아니고요. 지금 코트장 섭외를 제작진분들이 열심히 해줬는데 지금 100% 다 까였어요. 어찌됐든 코트장을 한번 살펴보러 가보도록 할 텐데요. 이곳에는 실내랑 실외가 있는데 잠깐 봤는데 색깔이 너무 이뻐요. 그냥 말 그 자체로 블라썸이 맞거든요. 한번 보러 가보시죠.
세빌리현 남양주 테니스 블라썸.
네, 지금 실외 코트에 들어와 봤는데요. 제 궁금증을 풀어주기 위한 대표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나와주세요.
네. <laughs> 네.
<laughs>
안녕하세요. K테니스 블라썸 대표 조민국 코치라고 합니다.
대표님인데 또 코치를 하고 계세요. 코치님이에요, 사실은.
모든 코치님들의 꿈 아니겠어요? 이제 자기 코트 만드는 거. 좀 많이 무리해서 여기 남양주 쪽에 이제 코트를 하나 지었습니다.
근데 딱 보기만 해도 많이 무리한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블라썸 코트의 특징 한번 소개해 주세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코트 이름이 블라썸이다 보니까 코트 바닥을 조금 이제 이쁘게 핑크랑 블루 계열로 좀 섞어서 했고, 공을 치고 뭐 레슨을 하다 보면은 좀 뒤에 간격이 좁다 보면 막 라켓도 닿고 막 좀 그런 불편한 점이 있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뒤에도 공간이 엄청 넓고 양 사이드 공간도 충분히 거리를 많이 둔 상태여서 여기가 지금은 야외긴 한데 다 실내로 씌울 예정입니다. 저희가.
그거 아시죠? 여러분 영주편을 보시면 이 돔을 올린다는 거에 사실 얼마에 드는지 대략 아실 거예요. 근데 여기는 아예 다 막혀 있는 돔이거든요. 그러면 돈이 더 많이 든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땅을 사셨다고 들었어요.
저희 여기 땅이 총 2,700평입니다.
몇 평이에요?
총. 여기 전체적으로 다 하는데 거의 100억이 조금 안 되게.
안 되겠다.
<laughs>
<laughs>
네, 코칭도 혹시 세빌리현 보셨어요?
세빌리언?
아, 저리 가세요. 그냥 <laughs> 나가세요.
<laughs> 뭐죠?
나가세요.
혹시 <laughs>
아, 제가 그렇게 설명을 했잖아요, 그 전에.
테니스 3면 그리셨는데 그렇게 해서 10억 모으기를 하고 있어요.
자, 한 코트에 그냥 펜션 한 동으로 <laughs> 10억으로 안 될 거야.
그런 가능할 것 같습니다.
10억! 그냥 보면은 주차장도 진짜 넓거든요. 주차장도 넓고
30 몇 대 될 것.
주차 몇 대 됩니까?
두 대만 되면 되지 않아요?
대표님 보시기에 펜션 두 동에 코트 3면 요 정도 했을 때 남양주 여기에 지으려면 얼마 정도 들어갈까요?
네.
어느 정도 들 것 같아요? 그렇게 만들면? 남양주 기준에서? 야외, 야외. 저는 실내 못해요.
인건비 이런 거 다 빼고 10억으로만 했을 때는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펜션을 또 어떻게 짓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네.
아, 그게 인건비가 들어갈 일이 없는 게
네.
제가 포크레인.
아, 직접 하시나요?
네.
아, 자격증 공부하려고요, 지금.
다 직접 할 거예요.
아,
눈물 나네, 갑자기.
저희가 바닥도 7mm 바닥재예요.
<gasps> 도가니 나가려 도가니를 지켜주는 블라썸.
도가니 나갈 일 없다. <laughs> 네.
실내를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층고도 되게 높고 뒤에도 엄청 넓어요. 와, 근데 진짜 좋다.
그러니까 로브를 띄워도 절대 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 코트마다 뒤에 다 있어요.
그러니까 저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원래 실내에서 공을 치다 보면은 공털이 빠져서 이제 바닥에 많이 끼잖아요.
네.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전원을 키면은 안에 있는 공털이나 미세먼지 같은 게 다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밖으로.
그래서 저 코트마다 다 저쪽 저 뒤에부터 다.
그래서 그니까요. 거의 한 코트에 지금 거의 4개예요. 한 코트에 3, 4개.
네, 그래야지 공털이 좀 잘 빠져나가가지고
근데 왜 안에는 핑크색으로 안 했어요?
안에는 조금 더 좀 오리지널 색으로 좀 하고 싶었어요.
아, 나중에 그럼 골라서 이렇게 딱 테니스 코트 신청해가지고.
조금 더. 그쵸. 이제 나중에 저쪽도 실내가 된다면 이제 코트 컬러에 맞게 뭐 하시겠죠?
그니까요. 그니까. 나는 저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코트장에 사진 찍으러
돔 할 때 고척돔처럼 이렇게 열리면 와, 기가 막힐 것 같은데.
열리고요? 그러니까 여름에 날 좋을 때는 이렇게 띵
저희 실내 최대 장점은 라이트입니다.
라이트? 왜요?
그래서 라이트가 다 분포돼 있어요. 여러 군데다가. 그래서 토스를 올리거나 이게 로브나 할 때 눈뽕이 아예 없습니다.
맞네요. 그게 진짜 심하거든요, 원래.
네, 그 라이트를 직접적으로 눈으로 때려도 라이트 빛 자체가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아, 근데 이 돔도 되게 잘 씌워졌어요.
이중으로 해놓으면 이게 열이 좀 차단이 돼가지고 막 엄청 덥거나, 예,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 덜 덥구나, 덜 덥구나.
에어컨도 네 군데 다 설치해 놓은 상태라서.
하지만 코치님 코트에는 냉난방기가 필요가 없지.
더우면 더운 거 즐기고 추우면 추울 때 공 치고. 이 돔 자체가 가격이 너무나도 단가가 많이 들다 보니까
저는 비닐하우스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공 맞으면 찢어? 실내랑 실외랑 봤는데요. 근데 진짜 제가 여기서 느낀 건 대표님께서 테니스를 좋아하시는 분들, 테니스를 치시는 분들한테 정말 적합하게 그리고 너무나도 딱 테니스를 잘 즐길 수 있게 만드신 것 같아요. 그게 신경 쓰인 게 너무 잘 느껴져서 그래도 이렇게 이쁜 코트에서 제가 또 테니스를 안 쳐볼 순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대표님이랑 한번 테니스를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핑크핑크한 코트에서 대표님이랑 싱글 10포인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에이. 제발!
미안해요!
아, 진짜. 아, 와, 이거도 나가. 안 돼!
아, 이거 홈 경기가 좋긴 하네.
그냥 이거 편집해주세요, 통편집. 네, 오늘 이렇게 테니스 블라썸에 와가지고 대표님이랑 게임도 했는데 아쉽게, 정말 아쉽게 졌어요. 편집해주세요, 통편집. 네, 오늘 이렇게 테니스 블라썸, 진짜 테니스의 진심인 대표님께서 만드는 테니스를 딱 즐길 수 있게끔 너무나도 코트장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시설, 부대 시설, 뭐 샤워실 등등등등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남양주 테니스 블라썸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다음 코트 또 제가 가봐야 되잖아요. 제발 저희 제작진분들이 섭외 전화해 주실 때 진짜 거절해주지 말아주세요. 다음 코트장 리뷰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같이 한번 인사하고 끝낼까요?
네, 좋습니다.
세빌리현 안녕!
안녕.
바이바이.